자, 이번엔 자, 여기서 여기서 하나 떨어져서 떨어져서 하나 묻히세요. 두 개를 묻히는 거야. 여기서 하나 더 높게 하나 둘 묻히고 세 번째는 제끼고 들어오세요. 여기로 여기로. 자, 자, 하나 둘 하나 넷 쭉. 다시 이것도 멀었죠, 멀었죠. 그러니까 제가 이걸 왜 하냐면은 여기서 이승환님이 묻혀서 뭔가 아 내가 이번에 치고 들어가야지 마음 먹고 들어가면은 벌써 막 힘이 들어가면서 어깨가 열리는 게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그 와중에 힘은 강하게 해야 되지만 거기서 뭔가 뭔가 과하지 않은 과하지 않으면서 제껴야 되는데 뭔가 내가 제끼려고 하면은 벌써 막 이렇게 때리러 들어가려고 하는 게 눈에 확, 그럼 느낌이 제 입장에서 보면요, 어 저거 저거 저걸 하다 보면 벌써 이제 빗 맞고 밀려서 나가고 이런 게 되는 거예요. 저 하나 둘 하고 딱 해서 안 나왔어. 그러면 이제 여기서 오른다리가 머금고 있다가 그 다음에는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 배구에서 백어택 같은 느낌 있잖아요. 제자리에서 때리는 게 아니라 뒤에서 날라들면서 때리듯이 그만큼 뛰어드는 양이 많아야 되는 거예요. 뛰어드는 양이. 하나, 둘, 자, 하나, 둘, 자, 하나, 둘, 쭉. 그렇지. 그러니까 기다리면 결국 얘가 일자로 떨어지는 게 아니란 말이야. 이렇게 약하지만은 나와요. 그러니까 그거를 내가 뛰어드는 양이랑 딱 타이밍이 맞으면은 강하게 들어올 수 있는 거예요. 자, 하나, 둘, 자, 하나, 둘, 쭉. 다시, 다시. 기다릴 수 있어, 기다릴 수 있어. 어, 하나, 둘, 걸어. 하나, 둘, 걸어. 하나, 둘, 쭉. 그렇지. 결국은 나온단 말이야. 밑에 있어도 제낄 수 있잖아요. 임팩트가 있으니까. 자, 에이, 하나, 둘, 자, 하나, 둘, 쭉. 그렇지. 괜찮았어요. 자, 자, 하나, 둘, 자, 하나, 둘, 쭉. 아이, 막 이렇게 된단 말이야. 지금 생각해보세요. 따지고 보면은, 곰곰이 따지고 보면 이거 어려운 공은 아니거든요. 지금 보세요. 그냥 평범한 쇼트잖아요. 대신 본인이 떨어져 있다가 들어오는 거지. 근데 거기서 지금 이게 약간 과하게 들어오는 거예요. 이렇게.
지금도 잡고 있었는데 먼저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스윙보다는 뛰어드는 다리에 맡겨야 되는데 여기서 임팩트 여기에서 맡겨버리니까는 강해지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뭐냐면요. 센스예요, 센스. 기술적으로는 괜찮으니까는 그 강한 드라이브 좋은 기술을 어떻게 본인이 순간적으로 뭐야 커버를 할 거냐. 그죠? 쭉, 하나, 둘, 쭉, 하나, 둘, 쭉. 그렇지. 그게 이제 간격이 될 수도 있고 거리가 될 수도 있고 각도가 될 수도 있고 힘의 조절이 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하고 하고 만약에 절로 제끼려요. 만약에 나 같으면 더, 더 의도적으로 밀려요. 밀려서 스윙이 그냥, 그냥 그대로 팔을 펴서 들어가 버리는 거예요. 그냥 그대로 펴서. 자, 쭉, 쭉, 쭉. 다시 좋아요. 자, 자, 하나, 둘, 쭉. 그러니까 그런 동작도 있잖아요. 주저앉으면서 이렇게 지금 팔을 뻗는 동작도 그게 맞아요. 근데 지금 왜 걸렸냐면 임팩트가 약한 거야, 이거는. 더 짝! 임팩트가 부족했은 거예요. 자, 자, 쭉, 그렇지.
자, 자, 쭉, 그렇지. 이런 동작이 이렇게, 이렇게, 이런 게 이렇게 해야 될 때도 있어요. 뭐 뿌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해야 될 때도 있단 말이야. 그죠? 시종일관 이렇게 하면 문제가 되지만은 본인이 지금 상대방이 여기 코스는 제껴. 아, 다 받아. 그럼 일로 걸어야 되잖아. 그러면 그런 동작이 나와야 된단 말이야. 근데 그런 걸 어색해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일단 공 보내고
그렇죠. 자, 다시. 자, 자, 하나, 둘, 쭉. 그렇지. 지금 어때요? 기다렸단 말이야. 뭐, 왜? 떨어져 있는데도 결국은 공은 얘가 아까 얘기했듯이 수직으로 떨어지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하기 때문에 내가 뛰어들어가야 충분한 간격이 되는 거지. 근데 거기서 이제 아, 제껴야 돼 하면 이게 들어가면 안 돼. 지금까지 기다렸다가 한 번에 낚아채야 되는 거란 말이야. 자, 이런 거 하나, 둘, 쭉. 아니야. 이거는 더 뛰어들어왔어야 돼요. 지금은 굉장히, 지금은 굉장히 먹혀면 먹히면서 짧게 나갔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완전히 밀고 들어와야 되는 거지. 이런 거. 지금은 그리고 약간, 약, 약간 이런 느낌도 있었고. 그러니까 그냥 순방향으로 제껴버려도 되는 거였지. 걸어주고, 걸어주고, 하나, 둘, 쭉. 그렇지. 이렇게 본인이 중진에서 백으로 화로 플레이하다가도 포핸드로 내가 결정을 지어야겠다고 마음 먹으면은 그때는 과감하게 들어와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드라이브 여기서 중진에서 이승환이 백드라이브 연결 잘해요. 다, 남들은 쇼트하는데 이승환이 거기서 백드라이브 여기서 툭툭 잘한단 말이야. 근데 잘해봤자 백드라이브요. 뭐 결정을 내봤자 뭐 어차피 대각선인데 상대방은 지키고 있잖아요. 나중에 이러고 있단 말이야, 게임할 때. 그러니까 근데 거기서 만약 이승환이 돌았잖아요. 그럼 상대방은 만약에 이승환이 여기밖에 못, 못 걸지라도 벌써 이렇게 포화 상태가 되는 거야. 그렇죠? 그렇죠. 자, 다시. 자, 이걸 중진에서. 자, 자, 다시 힘 빼고. 자, 루프 걸어주고. 요런 거. 하나, 둘. 자, 하나, 둘. 쭉. 막 이거 봐. 지금 제공이 살짝 먹혔어요. 다시. 자, 자, 쭉. 아, 지금 먹힌 거, 먹힌 거. 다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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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쭉. 막 이거 봐. 지금, 지금 어때요? 다리 엇박자 났죠? 그죠? 더 당겼어야 되는 거야, 이거는.
버텨줘야 되는데 아 버텨라.
그렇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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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네, 쭉. 그렇지. 지금도 약간 먹혔는데 다리가 약간 들어오면서 주저앉았잖아요. 만약에 안 주저앉았으면은 나갔을 거란 말이야. 자, 자, 하나, 둘, 쭉. 그렇지. 지금 어땠어요? 그냥 밀었죠? 예. 네.
좀 늦은 느낌이 있었는데
그렇죠. 그래서, 근데 만약 거기서 쬐으면은 일로 나갔을 거란 말이야. 근데 밀리지 않고 그냥 그대로 그냥 앞으로 밀었기 때문에, 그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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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쭉. 아, 이거 좀 짧았어야 되는데. 다시. 오, 자, 하나, 쭉, 하나, 둘, 쭉. 그렇지. 지금 기다리잖아요. 근데 예전 게임이나 이런 거 레슨할 때 보면 이거를 서두른다는 거예요. 더 충분히 기다렸다 힘을 더 오른쪽 허벅지에 비축했다가 순간적으로 탁 한 번 했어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벌써 힘을 쓰려고 하니까. 다시.
자, 자, 하나, 둘, 쭉. 그렇지. 더, 더.
얘는 앞으로, 얘는 밀려서 쭉, 얘도 그러면 쭉.
네. 그렇죠, 그렇죠. 쭉, 그렇죠. 여기 스트레이트는 약간 더 약간 감듯이 좀 앞에서 잡아야 되는 거죠. 앞에서. 자, 자, 쭉, 하나, 둘, 쭉. 다시, 그렇지. 네. 자, 자, 하나, 둘, 쭉. 아, 이것도 약간 빨랐어. 됐습니다. 그러니까는 항상, 그러니까 기본 베이스는 드라이브가 있지만은 그 공을 순간적으로 왔을 때 내가 어떻게 재치 있게 처리할 거냐. 네. 아이, 자, 걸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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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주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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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좋아요. 그렇죠. 자, 좋아. 그러니까 이승환이 드라이브 거는 거 영상으로 보잖아요. 빠른 게 되게 많아요. 공, 공보다 빠른 게, 서두르는 게 많아요.
너무 앞에서 만나는
그렇죠. 그래서 미스나거나 빗맞거나 헛스윙하는 게 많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이제 그 임팩트가 녹아내려야죠. 그러니까는 고수분들 하는 거 보면 막 카운트 드라이브 걸든 뭐 어떤 드라이브 걸든 그냥 스윙이 자연스럽게 나오잖아요. 근데 거기서 스윙만 나오는 게 아니고 임팩트나 그 공을 걸어야 될 때 쓰는 힘은 그냥 자연스럽게 여기서 생각하지 않아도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승환님은 이제 그런 경지까지는 아직까지는 그렇죠. 그러니까 뭐냐면 하나하나 다 따져야 되는 거야. 스윙, 각도, 임팩트 양 이걸 따져야 되는데, 근데 곧 뭐 진짜 오픈 일부 이런 분들 치는 거 보면 드라이브가 되게 유연, 유연하게 빠르게 잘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그런 분들은 걸 때 생각을 하지 않아요. 생각을 하지 않고 그냥 약간 본능적으로 휘두르는 대신에 이 공을 칠 때 어느 정도 임팩트를 써야 된다는 거는 약간 어떻게 보면은 기계처럼 나오는 거죠. 그거는 생각하지 않아도. 자, 에이, 걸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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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주고. 그렇지. 근데 확실히 예전보다는 드라이브가 정리가 많이 되긴 됐어요. 정리가 되긴 됐는데 이제 뭐냐면 정리가 되면서 이제 조금씩 세진 거, 세진 거에 대한 공. 옛날에는 공이 되게 불안했거든요. 드라이브 받으면은 막 여기 왔다 여기 왔다 막 얇게 맞았다 빗 맞았다 이런 게 되게 많은데 지금 확실히 그게 줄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더 정리가 돼야 돼요. 그게 생각하지 않아도. 그러니까 제가 이승환님 레슨할 때 하잖아요. 그러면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할 때마다 스윙이 바뀌는 느낌? 할 때마다 뭔가 다시 리셋하려고 하는 느낌이 있어요. 자, 자, 걸어주고, 그렇지. 자, 그러니까 지금 제가 공을 받아보면은 확실히 이런 안정감이 많이 생겼어. 그렇지, 그렇지. 대신, 그렇지, 나이스. 그렇죠. 이제 순간적인 센스가 생겨야 되는 거지. 자, 어이. 자, 다시. 자, 자, 어이. 자, 보고 보고 공에 따라서 자, 자, 서두르지 마시고. 다시 지금 방금 미스한 거 있잖아요. 이것도 지금 뭔가 너무 타이트하게 한 거예요. 더 여유 있게 해도 괜찮은 건데. 아이, 아이, 걸어주고, 걸어주고, 쇼트 둘, 걸어주고, 걸어주고, 쇼트 둘, 걸어주고, 걸어주고, 쇼트 둘, 아이, 요런 거 놓치지 말고, 그렇죠. 거기서 지금 잘한 건 뭐냐면 여기서 한번 움찔했는데 다시 자세를 잘 잡은 거. 근데 실전에서는 조금 밀어주는 분들이 이렇게 맞춰주는 쇼트가 아니고 밀어주는 쇼트이기 때문에 조금 더 빠르게 올 수 있잖아요. 그래서 더 타이트해야 되는 거예요. 떨어지면 안 되는 거고.
자, 아이, 걸어주고, 걸어주고, 아이, 아이, 요거, 샤, 여기, 아, 이거, 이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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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샤, 이것도 빨랐죠? 서둘렀죠, 그죠? 뭔가 임팩트가 되기 전에 빨리 빼버리는 느낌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절대 안 빨라요. 네. 절대. 지금 그리고 게임할 때 저같이 이렇게 약간 붙어서 대주는 느낌도 별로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더 여유 있게 되는 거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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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시. 하나, 아이, 하나, 그렇지, 그렇지. 좋았어. 드라이브 많이 정리됐어. 정리, 정리. 아이고! 지금 풀어버렸죠? 그죠? 걸린 느낌이 아니고 그냥 튕겨나간 느낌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드라이브가 들어올 때 어떻게 들어오냐면 이렇게 들어와요. 이때 날리는 거야. 그러니까 공이 내가 때리는 만큼 회전량이 부족하면은 결국 얘가 회전수가 줄어들잖아요. 그러면서 공이 날리는 거란 말이에요. 때리는 만큼 회전량이 충족이 돼야 되는데 충족이 못 됐을 때는 어 이거 왜 안 떨어지지? 공이 날아갈 때가 다 그런 거란 말이에요. 회전량이 적어서.